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오늘 리뷰해볼 덱은 세라토닌 네거티브 덱입니다. 이름 참 잘 지었죠. 세라토닌은 긍정적인 거고 네거티브는 부정적인 겁니다. 이 둘이 합쳐서 엄청난 빅 덱을 만듭니다. 이 덱 정말 특이합니다. 일단 필수 카드를 보자면 당연히 네거티브와 세라는 필수고, 하지만 이 두 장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매직입니다. 이 카드 없으면 힘이 안 납니다. 이 덱은 전형적인 힘순 찐 덱입니다. 네거티브를 사 턴에 내고 오 턴, 육 턴 보너스 카드 두 장을 받아서는 조금 부족합니다. 오 턴에 매직 내고 육 턴에 세라 내고 칠 턴에 진짜 히까리탄 투하합니다. 그래서 이 덱은 가만히 지켜보다가 족밥 같아 보여서 상대가 스냅을 먼저 칩니다. 그래서 배판을 땡기기에는 굉장히 좋은 덱입니다. 프로페서나 스톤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빨리 포기해버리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필수 세 장에 이렇게 나머지 카드들이 붙습니다. 이 덱에서 가장 기분 좋은 점은 우리가 좋아하는 아이언맨이 관짝을 뚫고 나왔다는 점입니다. 이 덱의 핵심 캐리는 아이언맨과 미스틱입니다. 그 외에 코스트와 파워가 뒤바뀌면 너무나 좋은 것들로 꽉꽉 채웁니다. 그래서 파생된 덱으로는 아이언하트, 주빌레, 웡, 타이거, 졸라 이런 애들을 섞어서 쓰기도 합니다. 숫자가 뒤바뀌면 정말 좋죠. 자, 일단 오늘은 이 정석 덱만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덱은 일 코스트가 없습니다. 이 코스트만 두 장 있는데 이 턴에 안젤라나 모조가 손에 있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정말 기분 좋습니다. 사 턴에는 무조건 네거티브 내야죠. 오 턴에는 매직, 육 턴에 세라 내야 된다 했죠. 그런데 오 턴에 매직이 없습니다. 일단 세라 내야 되죠. 이런 판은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탈출각 봅니다. 육 턴에서는 뒷심이 매우 딸립니다. 이 덱은 이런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덱의 가장 큰 천적 드림 디멘션입니다. 오 턴에 무조건 매직, 정 안되면 세라라도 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니까 아예 희망이 없습니다. 매직은 육 턴에는 못 냅니다. 자, 이 턴, 삼 턴에 모두 카드를 냈고 제 손에 매직이랑 네거티브가 있습니다. 이러면 웬만하면 먼저 따당을 치셔도 좋고요. 오 턴에 매직 냅니다. 이 덱은 한 구역은 버립니다. 보통 네거티브를 내는 쪽을 버립니다. 그리고 두 구역에만 집중해도 딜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떤 상대라도 파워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자, 육 턴에 세라 내면 더 좋은데 세라 없어도 딜은 충분히 나옵니다. 안젤라랑 아이언맨 냅니다. 다음 턴에 미스틱을 먼저 깔아서 아이언맨을 두 구역에 내는 게 핵심입니다. 자, 상대가 먼저 스냅을 안 치면 제가 스냅을 칩니다. 아이언맨 미스틱 콤보, 그리고 안젤라, 모조, 비숍 같이 연계기가 좋은 캐릭들로 인해서 마지막 칠 턴 때 점수가 무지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역전 뒤통수치기 정말 좋은 덱이란 거죠. 다음 경기, 이 덱은 저 레프트 네 장 채우기 정말 힘듭니다. 지금 상대는 공짜 육 코스트 한 장 얻었겠다. 제 액면이 너무 만만하죠? 당연히 스냅 칩니다. 일, 삼 구역을 먹기로 하고 일 구역에 매직 냅니다. 이 덱은 절대 마음 급할 필요 없습니다. 자, 공룡 냈죠. 육 턴에 비숍이랑 세라. 상대는 삼 구역에 기모라를 냈습니다. 자, 지금 액면 보십시오. 이거 제가 역전을 어떻게 합니까? 자, 지금 상대는 공룡을 복사는 못했죠. 로그로 공룡 능력을 뺏어도 되는데 어차피 비숍이 있기 때문에 아이언맨으로 충분히 파워 끌어낼 수 있습니다. 아이언맨 깔고 저쪽에 미스틱으로 복사하고 판타스틱 한 장 내고 역스냅 치고, 자, 패를 까보면 팔 코스트 아이언맨으로 뻥튀기 해두고 저쪽에도 미스틱으로 뻥튀기 박아두고, 자, 여러가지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점수는 삼십 점을 넘습니다. 이 덱은 그래서 샹치 걱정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카운터는 내 자리를 잡아먹는 덱입니다. 칠 턴에 무지막지한 폭딜을 꽂아놓는 덱이라 이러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네거티브 세라토닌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근데 요즘에 많이 느끼는 게 아무리 일 티어 덱이라 해도 진짜 승률이 완전 높은 덱은 없습니다. 서로 물고 물리는 카운터들도 너무 많고 지역에 따라 또 희비가 엇갈리고, 네거티브 세라토닌 같은 경우에도 손패가 안 잡히면 그냥 망합니다. 카운터가 덜한 대신에 그 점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의외로 이상한 짬뽕 덱들한테 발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그 짬뽕 덱입니다. 뭔가 요상한데 승률은 괜찮습니다. 하여튼 말하고 싶은 결론은 뭐냐면 삼풀 덱 많이 못 모았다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아, 물론 저도 이제는 하루에 카드 한 장 보기도 힘듭니다. 근데 그마저도 잘 안 나오면 미쳐버리긴 합니다. 그래도 삼풀 카드 나오는 것들 위주로 해서 한번 짬뽕으로 잘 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